익스플로러를 처음 봤을 때 위압감이 느껴지면서 미국 브랜드 특유의 크고 묵직한 디자인이 돋보였는데요. 무난한 디자인의 주간 주행등에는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auto high beam을 지원합니다. 대형 그릴은 육각 문양이 돋보이면서 포드 엠블럼이 자리잡고 있으며 범퍼 양 끝에는 안개등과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에어커튼이 있습니다. 옆면은 5m가 넘는 크기가 실감이 되면서 여러가지 포인트를 주었는데 A필러부터 B필러, 사이드 미러까지 차량의 색과 다른 블랙 high glossy로 마감하여 세련된 느낌을 받게 하였으며 도어 하단에는 크롬 장식과 함께 익스플로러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후면은 전면과 마찬가지로 약간의 투박함이 느껴지면서 디귿자 모양의 후미등은 면발광으로 되어 있으며 후미등 사이의 크롬에는 익스플로러가 새겨져 있습니다. 트렁크에는 리미티드 배지와 상시 사륜 배지가 있고 범퍼 하단부에는 dual 머플러가 있습니다. 휠은 앞 255, 55, 20인치, 뒤 255, 55, 20인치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실내 구성은 6.5인치 LCD 계기판, 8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다기능 steering wheel, 전자식 다이얼 기어, ambient light, wood 금속 trim, 천연 가죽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의 테마는 따로 없으며 속도와 RPM은 아날로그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 시인성은 작은 LCD 안에 많은 정보를 넣다 보니 조금 복잡하게 보여 약간의 아쉬움이 있지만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은 대부분 표시해줘 무난한 시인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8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도 welcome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며 밝기는 아주 밝았지만 색감이 조금 물빠진 것 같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터치에 대한 반응도 빠르고 각 기능들이 있는 메뉴는 간소화가 잘 되어 있어 찾기 편하면서 사용도 쉽게 할 수 있었지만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려면 steering wheel의 back 버튼을 길게 눌러야 하는 점은 불편하였습니다. 다기능 steering wheel은 가죽의 느낌이 기존 국산 브랜드나 수입 브랜드와는 다른 패턴으로 되어 있어 장시간 주행을 했을 때 조금 거슬렸습니다. 전자식 기어는 다이얼로 되어 있으며 주행 중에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빠른 반응을 보여줘 만족스러웠습니다. 실내 재질은 무난하였는데 center fascia trim은 wood trim을 사용하고 손에 자주 닿는 부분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손에 닿는 느낌도 무난하였습니다. 1열 시트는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기본 전동 시트에서 조절되는 부분은 다리 받침대 위아래, 요추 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트의 착좌감은 쿠션이 적당히 푹신하여 장거리 주행을 해도 허리 통증이나 피로감은 적었으나 스포츠 주행을 하기에는 몸을 고정해주지 못해 피로도가 있었습니다. 2열 시트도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가운데 시트를 제외한 시트의 각도 및 위치 이동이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2열 공간은 카시트를 설치하거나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기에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은 아주 여유로웠으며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당겨도 다리 공간에 여유가 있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3열 시트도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2열 시트의 버튼을 통해 탑승이 가능합니다. 공간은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기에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은 무난하였는데 동급의 차량보다 넓은 공간을 자랑하여 공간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편의 사양은 auto high beam, auto hold, 주행보조 기능, 1열 열선 시트, 1열 통풍 시트, 2열 열선 시트, 2열 햇빛 가리개, steering wheel 열선, four zone air conditioner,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뱅앤 올룹슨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의 안정성은 무난하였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사용할 때 앞차의 인식률도 좋고 직선이나 코너에서도 차선 중앙 유지도 정확하게 하는 편이며 고속도로의 완만한 램프에서도 무난하게 돌아나갈 수 있었지만 steering wheel을 잡고 있어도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steering wheel의 버튼으로도 인식이 가능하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3열을 접지 않아도 515리터를 자랑하며 125cm의 캐디백을 가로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3열 시트는 전동으로 폴딩이 가능하며 3열 시트를 폴딩할 경우 1356리터의 공간을 자랑하는데 125cm의 캐디백은 물론 카시트를 세워서 수납해도 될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합니다. 2열 시트는 수동으로 폴딩해야 하지만 평탄화가 되어 있어 매트 한 장만 있다면 어느 곳에서든 차박이 가능할 정도로 182cm의 성인 남자가 누워도 아주 아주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었습니다. Surround view의 화질은 무난한 편이지만 모니터의 크기가 작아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유선으로 연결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디오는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으며 음질은 저음이 강하고 고음도 치찰음이 조금 있지만 선명하게 들려줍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powertrain은 2.3L 직렬 4기통 싱글 터보 가솔린 엔진 304마력 42.9토크, 복합 연비는 리터당 8.9km, 연료 탱크는 73리터입니다. 구동은 상시 사륜, 타이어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powertrain 성능을 알아볼 차례인데요. 제가 테스트한 부분은 가속력, 제동력, 미션 반응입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0에서 100km 기록은 6.84초, 0에서 160km 기록은 20.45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일 느린 기록은 6.87초로 준수한 가속력과 더불어 좋은 성능 유지력을 보여주며 저속에서는 아주 경쾌하게 가속이 되지만 시속 80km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가속력이 줄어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브레이크는 앞 4개의 피스톤, 뒤 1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100에서 0km 제동되는 시간은 3.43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동되는 시간 중 제일 느린 기록은 3.57초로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지만 브레이크 성능 유지력만큼은 아주 좋았습니다. 미션은 자동 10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드로 주행할 때 변속 충격 없이 아주 부드럽게 변속을 하며 저속에서 급가속을 할 때는 미션은 빠르게 반응을 하지만 엔진이 약 1초 정도 느리게 반응하여 다소 답답하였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핸들링은 차의 크기에 비해 아주 경쾌한 차의 반응을 느낄 수 있으며 코너링 성능도 의외로 경쾌하였는데 코너에 진입하면 롤은 거의 발생하지 않고 understeer가 꽤 느껴지지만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하며 연속으로 코너를 돌아나갈 때 5m가 넘는 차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경쾌하게 코너들을 돌아나갈 수 있어 인상적이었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핸들링과 코너링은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차의 크기를 잊게 해주는 경쾌한 차의 움직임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시동 소음은 아주 정숙한 엔진 소음을 들려주었으며 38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주행 소음의 경우 노면 소음은 억제가 잘 되어 있으며 풍절음은 실내로 유입되지만 충분히 정숙한 주행 소음을 들려주었습니다. 시속 110km에서 측정된 주행 소음은 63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승차감은 대부분 환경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노면이 좋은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잔진동은 스티어링 휠에 조금씩 전달해주고 시트에는 잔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높이가 있는 요철을 지나더라도 아주 안정적이면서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어 만족스러운 고속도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었지만 간혹 피칭이 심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 멀미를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노면이 심하게 안 좋은 곳을 지나갈 때 잔진동과 충격이 실내로 유입되지만 크게 불편하거나 불쾌할 수준은 아니었으며 과속 방지턱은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어 대부분 환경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2열의 승차감은 잔진동은 아주 잘 처리해주는데 강한 충격은 걸러주지 못하고 과속 방지턱을 지날 때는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 시트에서 몸이 뜰 정도로 충격이 전해졌습니다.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의 연비는 2박 3일 동안 측정을 하였습니다. 서울 목포 연비는 리터당 13.5km, 목포 서울 연비는 리터당 12.7km, 2박 3일 동안 시승한 연비는 리터당 11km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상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10분 시승기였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영상 제작을 할 수 있도록 구독과 후원 부탁드리며 담백하고 간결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였습니다.